안녕하세요, 취미로 바텐더입니다. 오늘 만들 칵테일은 브롱스? 브롱크스? 발음이 조금 애매하지만 브롱스 칵테일입니다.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먼저 잔을 준비해 주겠습니다. 하고 얼음을 넣고 칠링해 주겠습니다. 다음 쉐이커를 준비해 주신 뒤 진 2온스 넣어주겠습니다. 다음 오렌지주스 4분의 3온스 넣어주겠습니다. 다음 재료인 스위트버머스 2분의 1온스 넣어주겠습니다. 마지막 재료인 드라이버머스 2분의 1온스 넣겠습니다. 쉐이커에 얼음을 담아주신 뒤 쉐이킹 해줍니다. 칠링된 잔에 얼음을 버려주신 뒤 쉐이킹한 재료들을 다 부어줍니다.
네, 가니쉬는 없이 이렇게 브롱크스 칵테일이 완성되었습니다. 네, 그럼 브롱크스 맛보겠습니다. 되게 오렌지 주스를 넣어서 그런지 오렌지 향이 되게 강하게 느껴지면서 개인적으로 스위트 버머스나 드라이 버머스의 느낌이 안 난다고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살짝씩 여운이 느껴지는 정도입니다. 딱히 추천해주는 맛은 아닙니다. 그냥 진에다 오렌지 주스 타먹는다 생각하시면은 이 맛에 가까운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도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루님, 플루시 한국식 톨마치를 보는 것 같네요. 이렇게 하시려면 목소리에 액션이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톨마치 구독했는데 사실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, 아니죠. 유튜브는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유튜브를 어떤 느낌으로 할까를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톨마치 거를 많이 영감을 받았습니다. 목소리에 액션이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노력해보겠습니다. 강약을 조절해가지고 조금 더 위트 있게 재미있게 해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제가 재밌는 사람은 아니라서 아무튼 준양님, 안녕하세요. 75번째 구독자입니다. 정주행 시작하겠습니다. 75번째 구독자 준양님 반갑습니다. 비록 다양한 칵테일은 아니지만 좀 더 알차게 한번 더 구성해보고 또 새로운 컨텐츠 준비해볼 테니 그것도 잘 봐주세요. 신동주님, 제정신이 아닐 것 같은 맛일 것 같네요. 그쵸. 아디오스 술이 한 두세 잔 먹으면은 취할 만한 칵테일이긴 합니다. 아무래도 1호일도 들어가고 도수 높은 술들은 다 들어가니 많이 독한 칵테일 중 하나입니다. 나중에 월급을 타면은 그 바텐더라는 만화책에 나왔던 블러드메리 변형 버전이 블러드 시저, 그것도 이제 보드카가 들어갔는데 그거는 80 몇 도짜리 들어가는 걸로 기억하는데 그것도 나중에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다. 그러면 내가 집에 못 갈 것 같은데. 아무튼 좀 더 이거 먹고 죽는 술, 그것도 몇 개 고민해 보겠습니다. 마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. 네, 오늘 영상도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요새 간간히 플레어 기술들을 넣고 있는데 연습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. 제가 봐도 불안불안해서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끝!